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2018년도 1학기 5주차가 오늘부터 진행되어지죠. 미세먼지가 심하지만 봄의 계절은 우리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참 아름다운 봄의 꽃들이 인사들을 하고 있죠. 미세먼지만 아니라면 이 봄의 이 꽃 향연에 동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미세먼지의 이 불청객 때문에 이 봄의 꽃 향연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다소 아쉽습니다. 벌써 2018년도 1학기 시작한 지가 5주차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교수법, 학습자들과의 이 교수법 어떻게 진행하고 있나요? 저는 이 거꾸로 수업의 플립드 러닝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 거꾸로 수업의 플립드 러닝 5주차에 이 현재 진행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의 미남교수의 치기공 놀이터 카페고요. 이 카페에 5주차 이 총이치 기공학 실습이라고 하는 과목을 제가 맡고 있는데요. 5주차에 이제 안내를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 5주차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 발표한 다음에 두 가지 질문을 올려달라고 했고요. 이번에 5주차 발표는 4주차에서는 저의 이 강의의 영상을 듣고 그리고 저의 이 강의의 이 프레젠테이션 문서로 학생들이 발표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파워포인트에서의 이 슬라이드 쇼로 직접 강의를 본인이 주도적으로 하는 거. 이번 5주차에서는 교수자의 강의 없이 제가 여기에 준비해 놓은 저의 PDF 파일을 학습자들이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요. 파워포인트를 이 슬라이드 쇼 하면서 즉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카페로 올리는 30분 스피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반드시 이제 스피치 한 다음에 여기에 댓글 코너에다가 이 본인이 자문자답의 질문도 올려보고요. 그리고 꼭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질문의 코멘트의 피드백을 제가 이제 요구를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30분 스피치를 하고 난 다음에 개별 모든 학생들이 이제 본인의 이 발표 중에서의 이 궁금했던 질문들을 이 코멘트 댓글란으로 이제 노출시켜서요.
저는 학습자들의 발표 내용 중에서 어느 부분을 어려워하는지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즉, 거꾸로 수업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은 학습자들이 자기주도적으로 이제 학습한 다음에 궁금해하는 이러한 키포인트를 수업에서 풀어주는 것이 이 거꾸로 수업의 플립러닝의 큰 장점이죠. 모든 학생들이 이제 본인이 영상 발표한 후에 여기에 공개 댓글란에 이제 코멘트로 올리는데요. 특히 개별 학생의 이 코멘트도 중요하지만 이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질문의 영역까지 같이 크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확장성이라고 할까요? 질문의 영역이 다른 학생들의 이 질문을 보면서 더욱 확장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부분은 좀 더 좋은 하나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학생들의 모든 질문의 피드백, 이 코멘트들을 이제 어제 저녁까지 다 보고요. 오늘 이제 2시부터 월요일 반 수업인데요. 이 애들이 궁금해하는 이런 부분을 제가 직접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요. 다시 본인이 제기한 이 질문을 조별 토의를 거쳐서요. 이 조원들끼리 충분하게 토의하고 그리고 답을 이 집단지성의 팀으로 풀어내보고 마지막에 이제 토론의 결론을 듣고 제가 조금 저의 생각을 이게 합쳐보는 거, 이러한 부분이 현재 제가 5주차에 진행하는 이 거꾸로 수업의 하나의 이 포커싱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학생들이 거의 하는데요. 현재 74명의 학생, 즉 A반, 월요일반, 화요일반, 금요일반 해서 24명씩 두 반을 진행하고요. 하나 반은 26명의 학생, 이래서 총 74명의 학생들이 이제 제하고 같이 학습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5주차에서의 학습자들의 참여도는 74명 중에 현재 66명의 학생들이 이 30분 스피치를 이제 동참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2011년부터 거꾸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서 2018년 올해의 이 참여도가 제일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별 학생들의 이제 코멘트를 진행자인 제가 한번 체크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학습자들끼리의 이 조별 토의, 통해서 스스로 학생들이 답을 찾아보게끔 하는 것. 지금까지는 거의 대부분 제가 그냥 질문하세요 하고 그 질문의 피드백을 주었기 때문에 우리 애들이 이 지식을 활용하는 이런 부분에 사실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저 그냥 궁금한 거 던지면 답을 주는 이러한 답을 받아먹는 이런 세상에서 이제 지식을 활용하는 부분에서의 집단 지성의 이 포커싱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에서 실제 74명 학생 중에서요, 이제 66명의 학생들이 이제 30분 스피치를 교수자의 강의 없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을 한 다음에 이제 올리는 이 선행학습 영상 모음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74명 중에 66명의 학생이 자기 주도적으로 이번 5주차에서 진행할 학습의 내용을 이제 스스로 이 교수자 입장에서 강의를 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지식은 머리에 담아놓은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실제 머리에 담아있는 이 지식을 실제 가리키는 입장에서의 강의를 한번 해보는 거, 이런 부분이라고 한다면 훨씬 지식의 활용의 차원에서 더 높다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 첫 번째 학생 한번 들어볼까요? 자, 첫 번째 학생 30분 스피치인데 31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이 학생이 발표하고 있는 이 자료는 이번 주에 제가 만든 발표 자료뿐입니다.
2015-0866 2학년 화요일반 총이치 실습 화요일 신문준입니다. 지금부터 5주차 기초상 및 교합제 10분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강의는 없이고요. 없고 제가 제공해 준 발표 자료만을 가지고 이 자기 주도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일단 의치상의 외형 모형의 의치상 외
특히 이 모든 학생들의 이 발표 내용을 제가 체크하는데요.
위지 쪽 구각선, cusp line, mouth corner line이라고도 하는 상하순의 긴장의
사실 전체적으로 체크할 수는 없고요. 오프닝과 중간중간을 한번 들어보고 마지막에 학습자들이 이 질문을 꺼집어내는
하연이 가장 낮은 위치, 자발적으로 수축
이러한 끝부분의 엔딩 부분을 제가 체크를 합니다.
상악 교합제 순면에 바로 앞에 순면에 표시되도록 합니다. 기록하는 행위, 이것을 교합 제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저의 PPT 프레젠테이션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렸었는데, 첫 번째 질문이 릴리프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드렸고, 두 번째로는 그 교합제의 목적,
네, 지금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두 가지 질문을 이제 하고 있고요.
교합제는 무엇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학생 한번 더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2017-0866 이승현입니다. 오늘 5주차 기초상 및 교합제에 대하여 30분 스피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학습자들이 자기주도적으로 30분 스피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총의치란 과목은 이렇게 스피치를 자주 하는데요. 처음에는 좀 걱정이 됐거든요. 잘 못할까봐. 그런데 이제 점점 다음 주에는 어떤 스피치를 할까 이러고 기다려지는 것 같아서 기쁜 마음으로 5주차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학습자들이 오프닝도 하고요.
저번 주에는 교수님께서 발표하셨
또 다시 마지막에 엔딩 부분에 어떠한 질문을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흥미, 발음 다 좀 많이 오버가 됐었는데 이번엔 얼추 비슷하네요. <laughs> 하나 교합상을 다 제작을 해준, 네, 교합제를 다 제작을 해준 상태입니다. 교합 체득, 네. 이런 점을 포함해서 의치상이 곧 최종 의치상이다. 이렇게, 의치상이 아니라 기초상, 네.
사실 지금 발표하고 있는 이 발표 자료는 오늘부터 진행하는 5주차의 이 학습 범위입니다.
말을 실수를 했네요. 기초상이 환자의 구강으로 들어갔고 메모 전이기 때문에 그 기초상이 나중에 최종 의치상이 된다고, 네, 그렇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미남 교수가 이번 2018년부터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수업의 포커싱은 교수자 중심이 아닌 학습자 중심의 교수는 도우미 역할이고요.
네, 환자가 구강에서 이제 잇몸 역할을, 치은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치아 배열을 어떻게 하면 좋고 어느 부분이 잘 맞고 잘 맞지 않는지 그런 것을 기록하는 행위를 악간 관계 기록, 교합체득이라고 해준다고 합니다.
학습자들이 교수자 입장에서 조별 팀의 이 조장이 매주 바뀌고요. 조원들 또한 바뀝니다.
네.
그래서 조장이 리드하고 조원들이 참여하는 팀 프로젝트의 PBL, 문제학습 중심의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네. <laughs> 2017-0866 이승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주차에도 열심히 수업에 참여하는 수업을 주도적으로 해나가는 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 걱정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5주차에 접어들면서 우리 학생들의 참여도가 이렇게 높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어떠한 과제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이제 수업에서의 이 선행학습으로 본 수업에서의 이 효율성이 높다라고 하는 우리 학습자들의 이야기.
여기에 이제 또 하나 합쳐본다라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이 4차 산업혁명에서의 이 새로운 세상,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당당하게 스피치로 표현해내는 이러한 부분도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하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74명 학생 중에 66명의 학생이 어제 저녁부로 이제 30분 스피치를 발표해서 올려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은 상당히 진행자인 저로서 기쁘고 보람이 참 많습니다. 이러한 이 30분 스피치를 또 하나 하고 있고요. 또 오늘 진행하는 이제 실제 이제 실습에서 진행하는 이 범위를 하나 좀 말씀을 드려보면, 오늘 이렇게 30분 스피치로도 학습자들이 합니다만은 이제 실제 어제 저녁에 제가 5시에 오늘 실습한 반 학생들에게 오늘 실습의 이제 주요 포커싱, 실습의 전 제작 과정을 이제 카카오톡에 이 스피치로 올려달라라고 이렇게 어제 제가 했습니다. 하니까 지금 이제 4시, 어제 오후 제가 2시에 공지를 띄웠네요. 그랬더니 이제 4시부터 학습자들이 이제 실제 이렇게 본인의 발표 내용을 카카오톡의 스피치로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2017-0859 윤구름입니다. 오늘은 교합제 제작 과정에 관한 3분 스피치를 할 건데, 먼저 기초선 위에 릿지에 연장 표기된 참고선을 이용하여 치조 재정선을 표시하는데,
네, 이렇게 해서 실제 오늘 2시부터 진행하는 총의치 실습이라고 하는 이 과목에서의 이 주요 메인 이 내용을 스스로 카카오톡에 음성 메시지 3분 스피치로 다시 업로드하게 하는 거. 사실 본 수업의 학업의 이 효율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학생뿐만이 아니고요. 총 오늘 24명의 학생인데 보시면 모든 학생들이 거의 다 참여했고요. 오늘 아침 어제 저녁 새벽 1시까지 이렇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전체 올려주면 저는 이 부분을 다시 이제 mp3에 사실 카카오톡의 이 보이스는 M4A라고 하는 확장자입니다. 그 M4A를 다시 이제 mp3 convert 해서요. 밑에다가 오늘 아침에 6시 37분에 전체 학생들의 이 이 오디오를 다시 묶어 가지고요. 얘들에게 다시 아침에 올렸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2015-0842 김수빈입니다.
네, 24명의
잘못 들어가게 돼서 이제 나중에 탈부.
학생들, 지금 여기가 35분대를 보이는데요. 네, 50분, 24명의 이 3분 스피치를 다 묶어서 이제 이 카톡에 단톡방에다가 아침에 올렸습니다. 현재 보니까 이 24명 중에 이제 20명이 지금 들어보고 있네요. 3분 스피치 음성 합성입니다. 다른 학생들의 스피치 음성도 들어보시고 오십시오 라고 제가 아침에 공지를 올렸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사실 거꾸로 수업의 플립드 러닝의 이 큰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아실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 거꾸로 수업의 성패는 학습자들의 적극적인 참여 없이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그러나 제가 2011년부터 이 거꾸로 수업을 진행해 오면서 특히 올해 2018년도 학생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뭘까? 이제 피드백을 좀 주고받아 보면요. 우리 학습자들이 이제 이 전공 외로 스피치의 달인도 되어 보겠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프레젠테이션 문서를 자기주도적으로 만드는 부분에도 굉장히 흥미가 있어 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번에 발표 중에 하나는요. 한 세 분의 학부형에게도 한번 보내봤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냈더니 학부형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번 5주차부터는 이제 학습자들에게 이야기해서요. 원하는 학생에 한해서는 본인의 스피치를 직접 부모에게 보내줌으로 인한 우리 학습자들의 이 자긍심 또한 고취시켜주고요. 그리고 집에서 학습자들의 이 학습의 상황을 궁금해하는 부모님들에게도 조금 이렇게 안심을 시켜주는 이러한 부분으로도 계속 스피치를 연결해 보고자 합니다. 2018년도 이제 5주차 현재 진행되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다양한 교수법 중에서 특히 이런 거꾸로 수업의 이 활용법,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스피치와 카카오톡으로 이제 학생들이 한 명이 빠짐없이 참여를 유도하고 있는 것. 특히 이 중에서 하나 특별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범위는 뭐냐면 이 조별 이 팀에 의한 조별 팀에 의한 PBL로 진행하다 보니까요. 5명 중에 어느 학생이 이 공부를 해오지 않으면 또 실습 준비를 해오지 않으면 그 해오지 않는 학생 한 명 때문에 수업이 지체되어지는 부분. 기존에서는 실습을 잘하는 학생들에 한해서 빨리 끝내주고 버렸는데요. 이번에는 강의 계획서에서 얘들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세상은 협업의 세상이기 때문에 나만 잘하고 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가 다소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같은 조원들끼리 같이 협업해서 이제 결과물을 창출해내는 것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잘하는 친구 못하는 친구 없이 특히 못하는 친구도 소외되지 않고 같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참여형 소통의 수업 또한 거꾸로 수업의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교수법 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이 꼭 좋은 것은 아니, 좋은 것이다라고 자신할 수는 없지만 어찌됐든 제가 진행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의 학습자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좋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한번 참고해 보시는 거 어떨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